코미디언 김민경이 패션 화보를 공개했다. 김민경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선선해지는 이맘때 다들 아시잖아요. 룩북 나왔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김민경이 운영 중인 의류 브랜드의 가을, 겨울 화보가 담겼다. 지적인 느낌이 가득한 세트업 의상부터 사랑스러운 분위기의 원피스까지 다양한 착장으로 팔색조 매력을 뽐냈다. 김민경은 이어 너무 예쁘게 찍어줘서 마음에 드는 사진이 많아 고민이다. 프로필로 할 사진 추천해달라고 덧붙였다. 2008년 KBS 23기 공채 코미디언으로 데뷔한 김민경은 최근 10kg를 감량했다고 밝힌 바 있다. 현재 IHQ 예능 맛있는 녀석들과 시켜서 한다. 오늘부터 운동뚱에 출연 중이며 JTBC 새 예능 오버 더 톱 방송을 앞두고 있다.